모드 선택!
티렉스 카드 게임, 오늘은 혼자 하기 시작합니다.
혼자 하기! 공룡 카드를 스캔해주세요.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티라노사우루스 카드와 빅뱅 카드 스캔합니다. 티라노사우루스 체력 육천칠백, 삼성 불속성입니다.
공룡 준비 완료! 너의 공룡은 이것이다! 티라노사우루스! 첫 번째 마법 카드를 스캔해주세요.
마법카드 빅뱅 불속성 삼성 스캔합니다.
빅뱅! 코스트 삼 점 차감! 두 번째 마법 카드를 스캔해주세요.
더 이상 스캔할 마법카드가 없습니다. 오늘 처음 스테이지 선택은 바람사막으로 하겠습니다. 바람사막 선택.
티라노사우루스!
내 공룡 티라노사우루스 삼성 불속성 공룡입니다.
스카이 에베레스트!
상대 공룡을
라운드 원! 스타트!
빨간색, 파란색 버튼을 빨리 눌러주셔야 이길 수 있어요. 어우, 이번엔 제가 졌네요. 구슬 세 개를 바에 정확히 맞춰야 됩니다.
완벽해! 좋은데?
어우, 십속성 이성 공룡 공격합니다.
마법 게이지가 쌓였다.
오, 마법 게이지. Frozen Wave 마법 상대 공룡이 발동합니다. 오, 데미지를 많이 입었네요.
나쁘지 않아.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맞춰보십시오.
완벽해!
내공룡 공격입니다. 잡아서 돌려서 던지기!
마법 게이지 쌓였습니다.
마법 게이지가 쌓였다.
빅뱅 발동! 불의 힘을 모아 거대한 불공을 소환하고 상대에게 공격하여 엄청난 폭발이 일어나는 마법입니다. 자, 보십시오.
승리!
감사합니다.